발소리가 전하는 위험 신호. 욕설과 불쾌한 소리가 감시와 괴롭힘으로 이어질 수 있다. 발소리의 이면 위협의 시작. 발소리 일상의 한 부분으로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이 소음이지만 그 안에 섞인 불쾌한 욕설이나 비아냥거림은 당신의 삶을 심각하게 흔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환경적 소음으로 인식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은 감시와 괴롭힘의 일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문제는 이제 단순한 개인의 고통이 아니라 사회 전반의 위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방식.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목표로 한 집단적 괴롭힘의 형태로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불쾌감을 주는 목적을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주변인들이 바라는 욕설은 그 자체로 이루어지기도 하고 혹은 은밀하게 속삭이기도 합니다. 죽어라는 외침은 심지어 어린이의 입에서도 나올 수 있는 위험한 발언으로 변질되고 이로 인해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상처를 입게 됩니다. 가해자들 얼굴 없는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괴롭힘은 남녀노소 국적에 구분 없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아이들, 심지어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괴롭힘의 가해자가 됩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피해자는 자신의 주변에서 끊임없이 악의적 시선과 혐오의 말을 인도하게 되며 이는 점차 고립감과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지속적인 괴롭힘 소음 속의 메시지. 가해자들은 특정 장비를 사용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기도 하며 이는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부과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괴롭힘은 정서적 피해뿐만 아니라 신체적 건강마저 해치게 됩니다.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되고 이는 우울증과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영향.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 저하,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신체적 문제를 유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감시와 괴롭힘의 진정한 피해자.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